AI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날씨와 생활입니다. 금요일인 3일은 전국 대부분 지역이 아침부터 영하권 추위를 보이겠습니다. 특히 바람도 강하게 불어 체감 온도가 뚝 떨어지겠으니 따뜻한 옷차림으로 보온에 신경 써 주셔야겠습니다. 한편 연일 맑은 날씨가 이어지면서 대기는 더욱 메마르겠고요. 일교차가 15도 이상으로 매우 크겠습니다. 극심한 기온 변화로 인해 면역력 떨어지지 않도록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전국 기온입니다. 중국 상하이 부근에서 서해상으로 이동하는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영하 6도에서 3도 사이로 강원과 전북 영하 6도, 제주 3도에 분포합니다. 한낮 최고기온은 9도에서 16도 사이로 경기 13도, 충남 12도, 울산 15도입니다. 자세한 우리 지역 날씨입니다. 충남은 건조주의보가 발효된 가운데 메마른 날씨가 지속되면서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겠습니다. 작은 불씨가 큰 불로 번지기 쉬운 환경인 만큼 화재 예방에 주의를 기울여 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아침에는 기온이 영하권으로 시작하면서 반짝 춥겠고요. 오후부터 기온이 급격히 올라 예년보다 포근하겠습니다. 충남 아침 최저기온은 태안 영하 1도, 당진 영하 2도에 분포합니다. 낮 최고기온은 천안과 대전 13도, 청양 12도에 머물겠습니다. 주간 날씨입니다. 주 후반까지 뚜렷한 눈비 소식 없이 맑은 하늘을 보이겠습니다. 특히 낮과 밤의 큰 기온차는 계속되겠으니 체온 조절 잘해주시기 바랍니다. 바다 날씨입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와 남해 앞바다가 0.5m에서 1.0m, 서해 앞바다가 0.5m에서 1.5m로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생활정보입니다. 산행과 캠핑 등 화재가 발생하기 쉬운 환경에서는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데요. 화재 발생 시 바람 방향을 고려해 바람을 등진 상태에서 불 진행 경로를 최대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